여러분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Welcome back. 자, 한국 식당에 찾아온 외국인이 식사 후에 계산을 다 한 다음에 와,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two thumbs up 이렇게 올릴 때 영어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출발. 자, 임수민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쌤, 제가 시드니에서 한식 레스토랑을 해서 일을 하고 계시대요. 손님들 식사 끝나고 계산하면서 저한테 너무너무 맛있다고 엄지 두 개 펼쳐주시는데 그때마다 thank you만 하면서 거스름돈을 건넵니다. 좀 더 감정 실린 대답이 없을까요? 라고 하셔서 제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 보이시죠? 슬쩍? <laughs> 자, 우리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식사 후 엄지 척 대답으로 유용한 표현과 뭐 저희 식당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오늘 한 8개를 툭 볼 거예요. 빠른 시간 내에. 실전에서 필요한 나는 한 개만 혹은 두 개만 잡겠다예요. 왜? 공부는 많이 해도 실전에서 한 개도 못 쓰는 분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욕심을 내면 이게 잘 안 들어오니까 하나만 하겠다는 마음으로 그것만 자꾸 늘어지세요. 자, 믿고 출발. 먼저 보세요. 1번. 식사는 입맛에 맞으셨나요? 자, 식당 운영하시는 분들, 예, 가끔 외국인들 올 수 있잖아. 한국이건, 외국이면 당연히 외국에서 한식당 하실 때는 뭐 다 외국 사람일 테고. 자, 식사 맛있게 하셨다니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뭐라 할까요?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식당에서 운영하신 분이나 일하시는 분들이 늘상 쓸 수 있는 표현이잖아요. 자, 또 뵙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다음번에 또 즐겁게 와서 식사할 테니까요. 자, 중급, 뭐, 이렇게 쉬워요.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생각이 안 나면 중급이라는 거예요. 저희 식당을 이용해 주셔서, 이거 좀 부담되죠? 저희 매장을 선택해 주셔서, <laughs> 매장은 영어로 뭐랄까요? 자, 이거 다 쉽게 풀어드릴 거예요. 발상전환. 네, 그러면 1번부터 가봅니다. 식사는 입맛에 맞으셨나요? 3초. 그럼 분명히 우리는 입맛을 떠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많이 쓰이는가를 보고 걔를 빵 하고 머릿속에 쫙 넣어 놓으세요. 그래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how was예요. 이거 너무너무 쉽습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How was your food예요. 이게 식사 입맛에 맞으셨나요? 식사 어땠어요잖아요. 입맛이라고 한다고 굳이 taste 이런 거 쓰실 필요 없어요. 뭐 굳이 입맛에 맞으셨나요? Did you enjoy your food? 이렇게 하셔도 돼요. Did you enjoy your food? 그럼 대부분 90%는 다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How was your food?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식당 주인의 입장에서는 혹은 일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제일 포인트가 뭐다? 아, 음식 맛있게 먹었는지. 그게 이제 맛있게 먹으면 가슴이 뿌듯하지 않나요? 내가 뭔가를 만들었는데 제가 이렇게 뭔가를 강의를 하는데 여러분이 고맙습니다 하면 그거보다 더 뿌듯한 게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그죠? 자, 식사는 입맛에 맞으셨나요? 따라하세요. 이것만 잡아가세요. How was your food? How was your food? 이거 응용 들어가면 진짜 많아요. How was your trip? 예, 이 자리에다가 뭐 쓰면 돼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행은 어떻어요? How was your book? 책은 어땠어요? 이런 식으로 다 쓰실 수 있다는 거. 이게 포인트입니다. 됐죠? 2번. 식사 맛있게 했다니 좋네요. 좋네요. 기쁘네요. 즐거워요. 맞아요. We are glad. 아시겠죠? It's wonderful. 이런 거 쓰셔도 돼요. We are glad 하고 원래 여기에 대시 생략된 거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를 내려버리면 더 편해요. 그러니까 we are glad you enjoy the meal. We are glad. 쌤, 여기 the meal 이란 단어 대신에 the food 써도 돼요. 아, 당연히 써도 돼요. 근데 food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포인트가 바로 you enjoy the meal 하는 식의 enjoy를 한번 써보고 뒤에 meal로 바꾼 거죠. 둘 다 다 좋더라. The food, the meal. Meal 하는 것은 식사라는 뜻입니다. We are glad. 이 부분은 다 바꿀 수 있어요. It's nice. 좋네요. It's wonderful. 멋져요. We are glad. We are happy. 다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how was your food? 그거 하나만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 음식을 즐겼다니를 만들어 보세요. You enjoy the meal. 그러면 우리는 좋습니다. 그렇죠? We are glad. 끝. 3번, 즐거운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요 3번부터 굉장히 더 여러분 골라가세요. 여러분이 1번, 2번 알고 계셨다면 더 자주 반복되는 표현들도 많이 나오니까 물론 앞에 것도 빈도 진짜 높고요. 맞습니다. We hope예요. 예, 요겁니다. We hope you had a wonderful time. 이것도 똑같은 구조예요. 아까랑. 예, 여기다가 대시 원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뭐뭐라는 이란 뜻이에요. 뭐뭐 이었기를 우리말에 뭐뭐 이었기를이 영어로 that이에요. 그래서 you had a wonderful time. Have a good time의 변형. Have a wonderful time. 아유, 좋은 시간을 가지셨기를 we hope 바랍니다. 간단하잖아요. We hope you had a wonderful time. 자, 식당 운영하시는 분들. <laughs> 식당에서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들 이거 바로 잡아가세요. 또 뵙기를 바랍니다. 4번. 바랍니다는 무조건 we hope 쓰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We hope. 그런데 동작을 바로 쓰실 때에는 to가 쓰인다는 거 포인트예요, 이게요. 아시겠죠? We hope to see you again. We hope to see you again. 그것도 곧바로 soon. 얘는 써도 되고 안 써도 상관없어요. 예, 이거 한 줄로 올라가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안 되는구나. 예. <laughs> 예, 폰트를 지웠는데 안 돼요. 어쨌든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hope that 아니면 hope to 다음엔 동작. 이렇게 보시면 벌써 문법까지 다 알평문총에서 했던 거 복습하는 거에 불과합니다. 솔직히. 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중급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방문이 뭐죠? 예, visit죠, visit. 그래서 예, 바로 방문을 명사로 써버렸어요. 감사합니다가 우리가 아는 thank you 써도 돼요. 그런데 이 단어도 잡아가시라고 appreciate예요. appreciate. 예, 스펠링만 주의하세요, 이거. 가끔 appri라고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appreciate. 여러분, price 할 때 P, 요거 살짝 다르구나. price니까 그거는 오히려. 그러면 어쨌든 그 느낌으로 appreciate. 예, 아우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죠. appreciate 반대로 appreciate. 그래서 appreciate, appreciate 감사합니다. Appreciate your visit. 누가 도와줬어요. 도와줘서 감사해요. 이거 뭐예요, 여러분? 이거 하나만 알아도 We appreciate your help. 얼마나 쉬워요, 여러분. 됐죠? 예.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계속 쓸 수 있더라. We appreciate your time. 당신 시간 내줘서 고맙습니다. 시간 내줘서는 뭐지? We appreciate your time. 간단해요, 여러분. 자, 저희 식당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한 개 남았어요. 이거 포함해서 두 개. 네, 바로 이겁니다. 감사해요의 가장 전형적인 거 thank you를 쓰고 싶다면 반드시 이 구문을 쓰셔야 돼요. Thank you 다음에 for예요. 아까도 thank you for visiting, 그렇죠. Our restaurant 해도 돼요. 그런데 이때 for 다음에 명사가 아니고, 그러니까 그 동작이 나오려면 ing가 써야 되고요. 동작이 아닌 경우에 그냥 와도 돼요. 그래서 thank you for 다음에 동사가 오는 거예요. Thank you for coming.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dining. 식사를 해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이 말이 많이 들려요. 예, 실제로. 실제로 외국 식당에 가잖아요. 외국에 여행 가잖아요. 그러면 Thank you for dining with us 라고 좀 격식 있는 그러한 레스토랑에서는 반드시 이 말을 써요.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Thank you for dining with us. 여기에 us는 우리 식당이에요. 꼭 our restaurant라고 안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 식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많이 들려요. 꼭 여러분 듣게 될 겁니다. 자, 똑같은 구문으로 저희 매장 살짝 여기 나왔어요, 여러분. <laughs> 힌트. 저희 매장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아, 똑같이 쓰시라니까. Thank you for 다음에 선택하다 뭐예요, 여러분? Choosing. Thank you for choosing us예요. 너무 쉽죠? 그러니까 아, 동사가 나오면 ing만 붙이면 되는구나. 이게 포인트예요. 식당은 매장은 따로 쓸 필요 없다니까. 매장을 그냥 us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Thank you for choosing us. Thank you for choosing us인데 이걸 빨리 하면 choosing us처럼 들려요. Thank you for choosing us. Thank you for choosing us. 아시겠죠? Thank you for choosing us. 자, 요거 응용 한번 해볼게요. 비행기에서 저희 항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기에 그 landing 할 때 이거 landing하고 난 다음에 이제 다들 disembarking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 내릴 때에 그때 나오는 멘트 중에 저희 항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감사드려요. Thank you for. 그러면 이용하다 using 써도 되고요. 예, 물론 그렇지만 이 표현을 많이 듣게 되실 거예요. Thank you for flying with us. Thank you for flying with. 우리 항공사와 함께 날아다닌다. 아, 이용해 주셔서. 아니면 thank you for using, 그렇죠? Our airline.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Our airlines. 보통은 복수 형태로 그 항공사들은 날아다니는 데가 많으니까. 됐죠, 여러분? 어쨌든 thank you for flying with us. 그래서 airlines까지 가면 또 기니까 그냥 thank you for flying with us 이렇게 많이 들린다고요. 끝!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자, 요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렵게 말할 거니 생각 전환하고 쉽게 얘기할 거니, 생각 전환하고 쉽게 얘기하시려면 뭐 써야 돼요? 그렇죠. 금방 나온 thank you for ing. So I say thank you for the music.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for 다음에 music 같은 게 그냥 오면 되지만 동작이 오면 thank you for staying with me. Thank you for watching. 함께 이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쓰실 수 있는 거죠. We hope to 다음에 동사니까 I hope to see you again soon. 됐죠, 여러분? 전문가가 만든 유용한 영어지도 뭐라고요? 이근철 TV. 한식당에 온 외국인 계산 후에 엄치 척. 예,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음식 입에 맞으셨나요? How was your food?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한번 한 개나 두 개만 잡아가세요. 욕심내지 마시고. 그러면 나머지 게 또 기억이 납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가시기 전에 꼭 눌러주세요. 저도 힘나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 오케이, take care. Bye.